누군가 여러분에게 대학을 물어볼 때 떳떳하게 말할 수 있나요? 지금 다니는 대학에 만족하시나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있다면 잘 들어오셨습니다. 여러분의 평생의 꼬리표가 될 수 있는 대학을 편입으로 해결해 드릴게요. 대한민국에서 학벌이 중요할까요? 23년도 현 시점 단언컨대 정말 중요합니다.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은 명문대를 나오지 않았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열등감 때문에 회피하지 마시고 현실을 직시해주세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알바 면접을 볼 때, 군대에 갔을 때, 친척들과 모임을 가졌을 때, 심지어 소개팅을 나갔을 때까지 꼭 나오는 이야기가 뭔가요? 아마 대학 어디 나왔냐 일 겁니다. 물론 대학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에요. 저도 이 말에 100% 동의합니다. 근데 동일한 능력치가 있는 두 사람이라면 저는 학벌 좋은 사람을 뽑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성실할 것 같고 똑똑할 것 같거든요. 이처럼 대학은 한 사람의 정체성을 만들기도 합니다. 대한민국 사회에서 좋은 대학 나온 사람은 성공 경험이 더 많고 돈을 더 잘 버는 경우가 많죠. 남들보다 훨씬 많은 정보와 좋은 기회, 좋은 인맥을 누릴 수 있으니까요. 지금 시점에서 학벌을 높이는 방법은 재수 그리고 편입 딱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편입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편입은 4년제 대학에서 3학년으로 전학가는 제도입니다. 편입을 하려면 먼저 지원 자격을 갖춰야 하고 학교별 평가 방식에 따라서 준비하셔야 하는데요. 평가 방식은 보통 편입시험, 영어 수학, 대학 성적, 공인영어 점수 등을 반영하는데 학교마다 전부 다릅니다. 우선 편입은 수능보다 경쟁률이 높고 학과 선택지가 좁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1학년이 아닌 3학년으로 입학하여 시간 낭비 없이 빠르게 졸업할 수 있다는 점, 수시 정시처럼 지원 횟수에 제한이 있는 게 아니라 원하는 대학에 전부 지원할 수 있어 합격률을 올릴 수 있다는 점, 다양한 과목을 공부할 필요 없이 선택과 집중을 통해 한두 개 과목만 올인하면 된다는 점 등등 단점을 압도하고도 남는 여러 장점들이 있습니다. 공부 효율이 훨씬 높고 합격률을 극대화할 수 있어서 확실하게 결과물을 챙겨갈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재수에 드는 시간과 노력을 똑같이 편입에 투자한다면 수능보다 두 등급은 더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어요. 여기까지 편입 성공하면 좋다는 점, 편입이 유리하다는 점은 확실히 아셨을 거예요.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준비해서 서정 안에 확실히 합격할 수 있다는 확신이 생기면 당연히 누구든 과감히 도전하겠죠. 군대를 미뤄서라도 직장을 그만둬서라도 공부에 전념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도전을 망설이는 건 학창시절의 실패 경험 때문일 겁니다. 이미 한번 실패를 맛봤기 때문에 지금은 확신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시도했다가 또 실패했을 때 찾아올 좌절감이 두려울 수밖에 없죠. 근데 여러분, 상위권 편입 합격생들이라고 처음에 그런 불안감이 없었을까요? 그 친구들도 처음 준비할 때에는 똑같이 그런 불안감을 안고 시작했어요. 결국 핵심은 하기 나름이라는 거예요. 물론 합격 가능성이 높은 전형과 방법으로 효율을 챙기면서 공부해야겠죠. 여러분이 이런 불안감을 없애려면 학점은행제 편입이 가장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는 평생 교육 제도로서 단기간 저비용으로 편입 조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차피 다른 대학에 다닐 건데 원하지도 않는 대학, 원하지도 않는 학과에서 비싼 등록금을 내며 2년의 시간을 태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면 낭비하는 시간을 확보해서 편입 공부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통학, 출석하면서 밤새고 시험과제 준비할 시간에 편입 공부에 집중할 수가 있고요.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기에 여러분들의 불안감은 대폭 감소할 거예요. 그리고 핵심 포인트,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면 편입에 꽂힌 학사 편입까지 지원 가능해서 합격 가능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편입은 크게 일반 편입, 학사 편입으로 나뉘는데요. 둘 중 어떤 전형으로 지원하느냐에 따라 지원자들의 수준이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서울권 대학을 다니거나 영어를 잘하는 재외국민은 대부분 일반 편입으로 지원합니다. 뭐하러 대학 4년 다녀가면서 학사 편입하겠어요. 베이스가 좋은 사람들은 굳이 4년 동안 대학을 다니고 편입 지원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건동홍 다니는 친구들이 대학 4년 다닌다고 학사 편입을 하려고 할까요? 2년 다니고 일반 편입을 하려고 하겠죠? 4년 다니고 졸업한 사람들은 취업을 하거나 대학원을 가지 편입 거의 안 한다는 거예요. 결국 학사 편입은 뛰어난 경쟁자들이 적기 때문에 합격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농어촌 전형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말도 안 되는 등급으로 한양대, 성균관대, 건국대 가는 거 주변에도 본 적 있으시죠? 평범한 사람들은 백날 노력해도 베이스가 뛰어난 사람을 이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능보다 편입을 선택하고 일반 편입 대신 더 유리한 학사 편입을 선택하는 거죠. 결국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사 편입을 한다는 건 no base 학생이 가장 유리하게 학벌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학사 편입 95%는 다 학점은행제 출신이라 비슷한 수준의 학생들과 경쟁하는 거예요. 실패했던 경험은 모두 의미 없고 가장 먼저 시작한 사람이 유리한 고지를 밟게 될 거예요. 학점은행제 편입의 경우 목표 학교와 학과에 따라서 준비 전략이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인서울, 지거국, 보건계열, 수의대 편입 등 정말 다양한데요. 저희는 고려대 편입생을 필두로 한 편입 전문 멘토링 팀입니다. 다양한 컨설팅 프로그램과 핵심 정보 및 자료들을 바탕으로 매년 합격생들을 대규모로 배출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학점은행제 과정만 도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편입에 초점을 맞춰서 각 학교별로 편입 합격 전략을 세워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링크를 통해 여러분의 상황을 알려주신다면 제가 합격 전략 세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학점위키였습니다.